소외된 이웃을 위해 대한적십자사와 KBS라디오가 함께하는 희망풍차 1004 캠페인.
편도를 부어서 맨 처음에는 그냥 간단한 병원에 입원해서 시술해서 떼서 가만히 있다가 그것도 조직검사 하니까는 뭔가 안 좋은 게 있어서 그걸 없앤다고 다시 큰 병원으로 가서 항암을 3월달부터 시작했어요. 6학년 3월달부터 항암 치료를 했어요.
감기가 좀 자주 와갖고 편도가 이렇게 부어가지고 약을 병원을 한 2주 정도 댕겼는데 그 약 타먹고 했는데도 이게 편도가 안 가라앉더라고요. 편도가 자꾸 더 부어가지고 병원에 갔더만은 이거 수술해서 제거를 해야 된다 그걸 하시더라고요.
처음엔 크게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그게 어떤 병인지조차 전혀 몰랐습니다.
림프종이라고 들었을 때는 몰라가지고 뭐 별거 아니겠지 했는데 그래갖고 제가 림프종이 뭡니까 선생님 했더니 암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혈액암이라 하더라고요. 우리 집안에 애들이든 뭐 어른이든 뭐 암이 걸릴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던 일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청천벽력이라고 하나? 하여튼 그래서 그냥 뭐 가슴이 다 무너져 내리는 그런 느낌이었죠.
지금 치료는 한 달에 한 번씩 병원 가서 검사하고 어떨 때는 한 달에 3일 정도는 입원하고 검사하고 그런 거에 검사하고 수액도 이렇게 해서 진료받아요. 조직 검사를 하고 와서 그거 없애려고 하는 약이 좀 독해서 그거 맞으면 좀 속이 울렁거리고 해. 벌써 그 약을 생각하니까 속이 약간 울렁거리기 시작했었어.
이제 겨우 중학교 1학년인 경희가 항암 치료를 받는 것도 힘든 일이지만 딸을 간호하고 뒷바라지해야 하는 아버지도 힘들고 아픕니다.
정기적으로 병원을 계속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는데 지금 몸이 조금 안 좋아지고 이래 해가지고 앞으로 계속 치료를 계속 받아야 될 것 같은데 그게 제가 좀 걱정입니다.
아버지는 항암 치료 과정도 걱정이고 당장 병원비에 생활비까지 걱정이 태산입니다. 8명의 식구를 책임져야 하는 아버지의 어깨는 무거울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은 제 수입으로는 여기 방세 주고 관리비하고 가스비 뭐 이런 이것저것 나가고, 큰애 저 고등학생인데 뭐 수업료도 내야 되고, 저희가 뭐 또 지금 집사람하고 저랑 또 그 예전에 그 빚이 좀 있어가지고 거기 이제 신용회복위원회 빚을 조금씩 갖고 있고 뭐 이리저리 뭐 하다 보니까는 뭐 저희 진짜 월급날이 무서워요. 왜 이게 돈이 나간다는 자체가 그게 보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월급날이 우선 다가오는 게, 다른 사람 같으면 월급날이 기다려지고 그러는데 제 같은 경우는 월급날이 무섭습니다.
일단 제일 지금 급하고 힘든 거는 당장의 생계비가 제일 막막하시고 힘드실 것 같고, 정기적으로 병원에 계속 가기 때문에 병원비도 문제가 크게 되고요. 그리고 지금 살고 있는 집이 월세가 30만 원이라고 알고 있는데, 사실 30만 원이 작은 돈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또 매달 월세가 계속 나가고 아이들 교육 문제도 있고, 특히 아이들이 또 어리고 많고 성장기다 보니까 제 생각에는 먹거리 문제 같은 것도 굉장히 좀 신경이 많이 쓰이실 것 같고, 전반적으로 경제적인 어려움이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대한적십자사 부산지사 이승은 간사의 말처럼 이 병원비와 생활비를 감당하기엔 턱없이 부족합니다. 당장 병원비와 한창 먹을 나이인 아이들 식비와 교육비가 시급합니다. 이런 어려운 중에서도 다행인 건 경희가 암을 극복하려는 강한 의지와 꿈을 갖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꿈이 한 개 있긴 있어요. 유치원 선생님. 초등학교 때 배웠던 게 재미있고 이러니까 그래서 가르쳐주고 싶어요. 그림이나 색종이 접기 이런 거를, 음악이나 배운 거를 이런 걸 배운 걸 가르쳐주고 싶은 거. 제가 노력하는 가능성을 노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열심히 성공해서 이럴 것 같아요.
꿈을 키우고 있는 것도 기특하지만 부모님을 생각하는 마음은 어른들을 부끄럽게 만듭니다.
엄마 아빠한테 항상 고마운 생각이 듭니다. 그냥 이거 해달라면은 다 해주고 먹고 싶은 거 다 사주시고 그래서 고맙습니다. 나중에 내가 돈 벌어서 엄마 아빠한테 효도해야겠다. 돈을 벌어서 부모님들한테 맛있는 걸 사드리고 싶어요. 그냥 부모님들이 먹고 싶은 거. 엄마 아빠한테 하고 싶은 말이 항상 챙겨주셔서 고맙고 사랑해요.
림프종을 앓고 있는 경희가 암을 극복하고 아이들 가르치는 꿈을 실현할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십시오. 항암 치료 병원비에 여덟 식구 생활비와 어린 자녀들 교육비에 양 어깨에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경희 아버지의 짐을 조금만 덜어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가 힘이 됩니다. ARS 060-709-1004번, 060-709-1004번과 1577-8179, 1577-8179번으로 지금 전화하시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소외된 이웃을 위해 대한적십자사와 KBS라디오가 함께하는 희망풍차 1004 캠페인. 희망풍차가 멈추지 않고 힘차게 돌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